자, 여기는 용인 수지구 동천동에 있는 수지골 남원 추어탕입니다. 지금 오전에 교회 갔다가 예, 여기 근처 동네에 예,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자, 한가로운 일요일 예, 오후네요. 자, 여러분들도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예, 가족분들이랑 예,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돌솥밥에 예, 물 부어서 예, 누룽지가 최고죠. 예, 구수한 누룽지가 먹으면 예, 살이 찌는 느낌. 예, 누룽지가 최고입니다. 자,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